올해 경기도청 국정감사에서 GTX-C 노선은 없었습니다. 최종 보고서 발표를 한달 앞둔 시점에 정차역 추가를 요구하는 지자체의 목소리가 높아 뜨거운 감자인 GTX-C 노선에 대한 질의는 전무했습니다. 현재 GTX-C 노선에 정차역 추가를 요구하는 지자체는 경기 남부에만 의왕시를 포함해 세 군데입니다. 연장 노선을 요구하는 지자체를 합치면 총 6개의 지자체가 GTX-C 정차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국감에서는 GTX-C 노선에 대한 질의가 전혀 없었습니다. 지난 20일 열린 국토교통위원회 경기도 국정감사에 신도시 도로 확충과 GTX 노선, 서울 인접 지역의 주택 문제가 쟁점이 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대부분의 의원들은 지방자치행정 관련 자료제출 거부, 옵티머스 의혹, 경기북부의 분도 쪽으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또한 국토교통부 국정감사에서도 GTX에 대한 질의도 답변도 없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GTX에 대한 질의가 나오기를 기다리던 도민들은 허탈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우선 국감에서 GTX-C 노선 추가 정차역에 대해 거론이 안된 점은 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비록 어, 국감에서 GTX-C 노선 추가 정차역에 대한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어, 미래의 핵심 광역 대통 정책을 시민들에게 널리 혜택을 주는 것이 국토부가 해야 할 일이고 지금도 지자체 간에는 GTX-C 노선의 정차역 추가 요구의 목소리와 원안대로의 추진 요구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을 통해서 정차역 추가는 없다. 아직 정해진 바가 없다는 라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만이 간간히 나오고 있어 GTX-C 노선의 결과를 기다리는 도민들은 오늘도 국토부의 최종 보고서 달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KMB 경기 채널 조종호입니다.